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25년 10월 23일이고요. 여러분, 어떻게 매매 잘 하고 계세요? 우리 1억 만들기 채널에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인원도 좀 적고 구독자가 좀 작기는 하지만 작은 고추가 매워요. 우리 채널에서 <laughs> 보시는 종목들 잘 따라 하셔서 수익들 많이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좌측에 있는 방은 무료방이에요. 무료방에서 우리 계속 매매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 보시면 어때요? 우리 오전에 공략을 이렇게 오전에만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 인증 나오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종목 외에도요. 우리 수익 내고서 추격했던 종목 일진전기, 그죠? 요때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수익 내고 여기서 추격을 했죠? 하고 다시 오늘 5% 가까이 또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꾸준하게 상승 나올 거니까 체크해 놓으시고요. 모니터랩도 마찬가지예요. 모니터랩 요날 저가 관리 들어간다라고 해서 들어갔었죠. 그래서 어제 수익 내고 오늘 다시 또 매도했던 물량 다시 들어가서 같이 계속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 모니터랩이 되겠습니다. 요게 모니터랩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과 또 같이 살펴보기 위해서 종목을 좀 가지고 왔으니까요. 참고하시고 이쪽 방 입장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이쪽에 입장하시는 방법, 100% 무료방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서 함께 하시면 돼요. 이 방에서는요, 여러분, 단타, 단기 매매 요 두 가지가 진행이 돼요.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빼는 거, 그리고 단기는 그날 들어갔다. 그럼 한 5일 정도 봅니다. 5일. 한 5일 정도를 보고 있는데 일주일 안에 얘가 상승이 나온다. 그럼 매도하고 추격하고 매도하고 추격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쪽 방에 입장을 하셔서 함께 하실 분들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지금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같이 매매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SK오션플랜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종목 놓치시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예? 지금요, 여러분, 조선 섹터, 조선 기자재 섹터를 반드시 봐야 된다. 자, 왜 그럴까요? 지금 여러분들 잘 이슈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요, 보세요. 조선 3사 있죠, 우리나라. 그죠? 조선 3사에 이번에 이 실적이요, 영업이익이 1.5조를 돌파를 했거든요. 요게 전년 동년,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 3배 수준이에요. 3배 수준.
3배 수준의 성장을 보였다. 왜 그랬을까요? LNG선이라고 하는 고부가가치 선박에 관련되어 있는 수혜 종목들이, 그죠? 계속적으로 수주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번에 APEC, 경주 APEC 2025 차 빼주세요. <laughs> 이거 있죠? APEC에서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 심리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매출과 수익성이 상승을 하고 있다. 이런 이슈가 있는데, 지금요 여러분 어떤 보도가 있었냐면, 자, 요거 먼저 볼게요. 자, 보세요. CNN에서 방송을 했어요. 뭐라 그래요? 아유, 미국의 조선업이 완전히 개판이 됐다. 미국의 조선업이 언제 이렇게 됐느냐? 아이고, 트럼프도 뭐하고 있느냐? 막 깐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미국의 조선업을 되살리기 위해서는 한국의 힘이 절실히 필요하다. 한국밖에 구할 수가 없다. 이런 뉴스가 보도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조선 관련주들 이제 봐야 돼요. 얘네들 이제 슬슬 조정 끝나고 반등 구간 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스타트 걸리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또 어떤 이슈가 있었느냐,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조선 3사 어때요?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수주가 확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아시겠죠, 여러분? 요렇게 대응들을 하셔야지 편안하게 수익을 내가실 수가 있는데, 그 중에 SK오션플랜트를 가지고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아니 SK오션플랜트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데, 그죠? 얘가요, 여러분, 우리나라 대형 국내 조선 3사가 어디예요? 삼성중공업, 그죠? 그리고 현대, HD 현대 중공업, 그죠? 그리고 또 어디예요? 대우조선 해양, 그죠? 이런 데가 있어요. 자, 얘네들이요, 국내 대형 조선사 이 3사에다가 연간 9만 톤에 달하는 선박용 블록을 공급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커지면 커지고 얘네들이 수주를 받으면 받을수록 SK오션플랜트에서 들어가는 블록이 더 많아지겠죠. 당연히 value chain으로 엮여 있는 거고 똑같은 상승을 가져올 거예요. 물론 삼성중공업이 100% 가면은 얘네들은 한 70%, 80%밖에 못 가겠죠. 하지만 이미 큰 상승이 나와 있는 종목들을 따라가기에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우리가 SK오션플랜트를 공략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한번 보자 이겁니다. 얘네들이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4천만 주. 자, 우리는 보수적으로 우리한테 가장 불리한 조건으로 보자 이거예요. 여기에서 모았어요? 아니, 해먹었다라고 치자고요. 근데 거래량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죠. 뭐예요? 그냥 올려주고요. 물량 받아낸 거예요. 여기서 터진 거래량 보세요. 이렇게 터져야 되는데 터진 물량이 없죠? 뭐예요? 손바뀜 일어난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 겁니까? 이렇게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 여기에서도 매집하고 여기에서도 매집하고 이렇게 힘든 시간을 23년, 24년 계속 보내온 겁니다. 그리고 나서 조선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올 4월서부터 나오면서 우상향으로 추세를 이렇게 돌려 세웠죠. 우상향 추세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보자고요. 자, 얘가 4천만 주짜리인데 여기에서 역대급 거래량 절반이 터졌어요. 요 자리에서. 그죠? 절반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모으고 여기에서 모았어요. 18,000원에 모아갖고 3만 원에 털었다라고 할게요. 정말 최고점에서 털었다라고 하더라도 이것 띄어먹기 위해서 하지는 않을 거다. 추가적인 상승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차트를 확실하게 한번 봤더니 얘가 여기서 거래량이 터진 애죠. 얘가 이날 몇 퍼센트 올랐는지 볼게요. 몇 퍼센트예요? 24.95. 25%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자, 요 자리죠. 지금 요 자리에 뭐가 딱 기다리고 있어요? 21선 딱 기다리고 있죠? 요거 돌파 나오잖아요? 그럼 빠이빠이 再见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대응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무턱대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우리 얘 지금 단타 들어가는 거 아니죠? 우리 이 방에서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이 방에서 진행해요. 자, 오늘 단기로 들어가서 50만 원 수익 났어요. 매수. 그저께 매수해놨던 거 오늘 모니터에 급등 나왔어요. 100만 원 수익 났어요. 100만 원 매수. 우리가 단기 단타 종목들 매매하는 것들에서 수익이 난 금액으로 얘를 매수를 하다가 내 원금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원금으로 이렇게 매수해가지고 얘 묶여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다가 얘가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딱 해요. 그리고 나서 지지받고 돌아나가는 자리가 3만원 자리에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까지는 우리가 계속 모아가다가 자, 그 자리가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중요한 자리 돌파 나왔습니다. 원래 비중 태울게요. 내가 원래 한 종목에 3천이 들어갔다. 3천만 원. 한 종목에 500이 들어갔다. 500만 원. 매수하는 거예요. 그래 놓고 나서 상승분을 우리는 수익 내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매매하는 게 약간은 방망이를 길게 잡은 종목들을 대응하는 최선의 방법이에요. 제가 해보니까. 아시겠죠? 그래야지 평단가가 안 깨지면서 수익을 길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요렇게 한번 해보시면요, 정말 재미있으실 거예요. 매일매일 주식장 열리는 게 계속 기다려지고 주말 되잖아요. 정말 짜증날 겁니다. 장 보고 싶어가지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쪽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느냐? 자, 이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저는 얼굴을 공개합니다. 맞죠? 제 프로필이고요. 얼굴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에 오셔서 같이 참여하시면서 수익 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예요. 010-8145-3687 문자 1억이라고. 1억 만들기 채널을 제가 조금 많이 좀 아껴요. 그래서 이쪽에 채널에 구독자를 좀 늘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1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더 신경 많이 씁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8145-3687 요 번호로 1억이라고 보내주시면 요쪽 방 링크하고요, 함께 다 보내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하실 분들 무료예요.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8145-3687번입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매매기법 한 가지 알려드릴 건데 요거요. 예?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큰맘 먹고 우리 1억 만들기 채널에서 공개하는 겁니다. 놓치지 마세요. 더하기 빼기만 잘해도 수익 나요. 아시겠죠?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메모해 놓으시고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1번이었죠. 매매기법 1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1번이었죠. 1번. 1번하고 이 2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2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온해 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온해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5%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5%짜리, 뭐 7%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15% 종가 기준 15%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네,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100% 수익을 낼 때 우리는 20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창번호 0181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15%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15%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15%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15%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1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2번 패턴, 3번 패턴. 자, 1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3번 패턴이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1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20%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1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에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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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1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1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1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20%죠. 종가. 그죠? 15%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8% 나오고 얘는 뭐예요? 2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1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더하기를 하고, 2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900원이 나오는 거예요. 900원. 그래서 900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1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850원 나오더라고요. 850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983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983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983원. 그래갖고 우리가 이게 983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RT 하나만 더 볼게요. GRT. 자, GRT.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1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20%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15% 이상 딱 간 것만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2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PDF 파일 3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